아, 히트 들어왔습니다. 자, 잠깐만요. 자, 천천히 드래그 좀 풀어놨죠? 어, 좋아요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천천히. 야, 팔자다, 이거. 자, 계속하면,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치고 나갈 때는 그대로 있고, 딱 멈추면 그대로 바로 감습니다. 오, 멋지다. 야, 멋지다, 멋지다. 어, 감지 말고, 차고 나갈 때는 그대로 있고, 오케이. 이제 쓰면 감고. 선바에다 손 올리지 마세요. 순간적으로 누르면 빠져나갑니다. 자, 와, 이씨, 대박. 자, 와. 좋습니다. 와, 그 옆에 낚시 더, 더, 와, 메타, 와, 와. 야, 이 구자다, 구자.
오, yes!
구자, 구자. 왔어. 와, 대박. 와, 와.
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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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, 카메라, 다리 좀, 카메라 좀.
야. 야, 씨, 끝내준다. 야, 대박. 인생고기 아이가, 이거.
네, 그럴 것 같은데.
아,
아.
야, 축하합니다, 축하해.
두께가, 두께가 이래, 두께가. 와.
와.
일단은 retrieve 잠깐. 어.
아.